자, 화요일 거 시작을 할게요. 일단은 화요일 거 브이아이피를 받고요. 그 다음에 입구에 대기하는 친구들이 하나도 없네요. 오늘 이 친구들을 잡았어야 되는데 없군요. 그리고 트럭을 일단 두 대 보내고, 오늘은 노란 주황색 트럭을 발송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루돌프는 약탈을 당할 거니까 그냥 아무데나 발송을 하고, 그리고 은밀, 은밀도 주황색, 이게 연대가 오늘 있으니까 주황색으로 발송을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빨리 좀. 하나 둘 셋 넷 해서 은밀을 또 보내고요. 하나 해서 또 보내고, 하나, 오늘, 오늘 좀 잘 뜨는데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실패. 슈퍼 리셋 발송. 그리고 레이더 여섯 개만 까주고요. 셋, 넷, 다, 여. 이게 테일러 사신 분들은 여섯 개를 까셔야 되고, 자, 이제 연맹테크 기부를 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면은 받을 수 있고, 자, 일단 두 개 까서 두 배가 안 떴군요. 두 배 없어요. 두 배 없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일일 특혜랑 슈퍼 패스랑 주간 패스랑 패키지 한번 쓱 보고, 어제 이거를 설명 안 해줬더라고요. 여기 패스 보시면은 영뽑이 십 회가 있더라고요. 어, 이것도 어제 얘기해 줬어야 되는데, 결론은 하루에 열 번을 쏴야 되고, 영, 열, 열 번, 열 마리를 뽑아야 되고, 아, 사격장이 드디어 돌아왔군요. 사격장을 좀 이따 보고, 열 마리를 까야 되는데, 그거를 깔려면은 영웅중간에, 지금 딱 마침 영웅중간이니까, 자, 일단은 제가 한 마리 했고, 생존자도 한 마리 까야 되는데, 생존자 어차피 오늘 생존자 뽑는 날이네요. 그러면은 그냥 십 뽑 할게요.
십 뽑하고 십 뽑하고 십 뽑으로 군비 끝냈고, 군비 끝내면서 여기 십 회, 예, 이것까지 끝내세요. 그냥 끝낸 김에 레벨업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저거 뭐냐 뽑기로 해결을 했고요. 사격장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제가 만발을 쏠 건데, 만발을 쏠 건데 지금 보자. 열 발 그리고 스무 발, 스무 발 더하면 오백오십육 발이고 저게 하루에 스물여덟 발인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이틀 하면 육백육 발, 또 이틀 하면은 마지막 날쯤 쏘겠네요. 마지막 날쯤. 예, 마지막 날쯤 쏠 것 같아요. 마지막 날쯤 되면은 대충 보자. 한 육백팔십 발 정도, 육백팔십에서 구십 발? 예, 이 정도 들고 있을 것 같거든요. 그때 풀로 여기 일 라운드부터 쫙 싸가지고 여기까지 쏘는 게 목표입니다. 예, 그거는 아마 토요일날? 예, 토요일날 쏠 것 같아요. 토요일날. 토요일날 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팝업 스토어는 자원인데, 자원인데 얘가 여기 일일 구매 여기 따로 사는 요거보다 더 좋아요. 그러니까 자원이 필요하시다면은 차라리 여기를 사세요. 그리고 오늘은 군비가 워낙 쉬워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영법으로 끝냈죠. 어차피 지금 십 회를 까야 되니까 이십 회를 남은 거를 이제 쪼랩들 레벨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십 회 더 까세요. 어차피 목요일날 구상 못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냥 까시고, 그러니까 요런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 요런, 요런, 요런 쩌리들, 아, 얘네, 얘네 레벨업 하시고 한 마리는 남겨놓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여기 군비 시간, 이때가 오늘 연대잖아요. 연대라서 이때 포장지 다 오픈하고 가속도 땡길 거 있으면 좀 땡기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뭐 십구 시 유닛 증가는 그냥 유닛 뽑으면 되고, 테크 이때 뭐 과금을 하셔도 되고, 이때 과금을 하셔도 되고, 이때 가속 대충 쓰고, 어, 다음 날까지 좀 계산하시면은 가속을 쓰는 김에 여기서 열두 시간을 맞춰 놓으면은 다음날 수요일날 리셋 되자마자 바로 테크를 새로 갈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연대를 깔고 들어갈 수가 있죠. 그거 계산하시고, 그 다음 내일 아침 일곱 시는 영웅 증가, 영뽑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쪼랭이들 레벨업을 하시든지 하면 되고, 오늘 거는 뭐 연대가 너무 쉽, 단순해요. 단순해. 쉬운 걸 떠나서 단순해. 없어요 뭐.
자, 생존자 뽑기, 은밀 화물차 주황색, 그 다음 건설, 끝입니다. 없어요. 뭐 설명할 게 없어. 그냥 이따가 시간 되면요, 저 뭐냐 건설 군비 시간 돌아오잖아요. 그럼 여기 일반 설정에 들어간 다음에 요 건설 확인 요거 해제하고 여기 포장해 놓은 것들이 있잖아요. 포장해 놓은 것들을 까는 겁니다. 예. 이게 건설밖에 없으니까 건설밖에 없으니까 자원이 넘치거나 아니면 가속이 넘치지 않는 이상, 자원이 넘치는 거는 올라가는 데 의미가 있는 거고, 가속으로 결국은 완성을 시켜서 포장지를 뜯어야 점수를 먹는데 이게 먹는 게 힘들잖아요. 당장 봐도 저도 막 이십 며칠, 십일 일 뭐 이런 건데 이거 두 개 빼고는 솔직히 가속이 좀 부담되긴 하거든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제 한 주 동안 이 포장지를 모아두는 겁니다. 예. 포장지를 괜히 안 뜯는 게 아니고 화요일을 위해서 모아두는 거예요. 화요일날 까라고 이게 시스템이 얘네가 컨셉을 잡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하는 거고, 어, 그러면은 아, 오늘 두 배가 잘 안 뜨네요. 두 배가 영 시원찮군요. 그 다음에 방랑이를 잡으러 가시네. 그럼 저도 꼽사리를 껴서 가고, 그리고 한파가 왔었는데 아, 한파가 좀 아프더라고요. 이번에 칠 단계 와가지고 좀 아팠고, 그 다음에 용광로 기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부하고, 아, 그리고 오늘 요거 요거 와요. 요거 요거 오늘 밤 이십삼 시에 예, 용광로 웨이브 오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이제 자, 누가 나에게 선전포고를 했나 한번 봅시다. 우리한테 선전포고한 사람이 없나? 왜 안 뜨죠? 상대가 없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그러면? 상대가 없는데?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왜 버그인가? 제접, 제접을 해봐야 되나봐요. 왜 상대가 없지? 아, 버그, 버그, 버그로 추정이 됩니다. 아, 다시 제접 좀 해볼게요. 잠깐만. 일시... 자, 제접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굉장히 당황스럽군요. 상대가 왜 없지?
어째서 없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직업 스킬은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고요. 광물전탄전 선전포고가 오늘이네. 어제가 아니네. 아이고 참, 이게 오월 육일, 육일이면 오늘이잖아요. 오늘 선전포고 왔는구나. 어쩐지 없더라니. 어제인 줄 알았네요. 예, 선전포고를 얘네가 오늘 하고, 그 다음에 수요일날 이제 팀플을 할지 말지 이제 오전 중에 결정하고, 이게 아침 열한 시부터 밤 이십삼 시까지 에, 진행 결정을 하고, 이제 이십삼 시부터 잠깐만요. 계산이 왜 이래더니? 아, 맞네. 수요일날 이십삼 시 전까지 하고, 이십삼 시부터 이제 이사할 거 하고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전투가 시작되는 거. 어. 아니, 나 이거 순서, 순서를 네 칸을 이렇게 동글동글 해놓으니까 헷갈렸네. 이게 화요일이 수요일이고 이게 목요일이 되면 어 이게 뭐 이상한데 이랬는데, 아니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삼십 분이었어요. 삼십 분. 준비 단계 삼십 분. 어, 일단은 뭐 용광로를 이동해가지고요. 자리 잡는 거라든지 요청 단계 요거를 어떻게 할지는 이 선전포고를 보시고, 어, 요거 상대가 어떻게 떨어지나 보시고, 여기에 이제 우리랑 같이 싸우자 이러면서 요게 보면은 얘네가 세잖아요. 얘네가 세고, 지금 보면 여기 상대 쪽에 공격력 제일 센 애가 십 점 구고 얘네는 십일 점 오고 막 이렇단 말이죠. 그러면은 얘네는 공격을 안 하고 우리는 만만하게 그지 없잖아. 어? 딱, 딱 봐도 전투력이 막 우리보다 양 사이드는 높은데 우리는 아주 만만하게 그지 없으니까 우리한테 세 명이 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세 명이 온다. 세 명이 오고 어디 갔어? 아이고. 얘는 선택받지 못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를 얘를 초대를 해서 여기 끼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거 여기다가 우리 거 여기다가 그 일 등 걔를 초대를 해. 초대해서 같이 싸우면 돼. 왜냐면 여기 상대는 이미 세 마리가 배정이 돼 있는 상태일 거니까. 우리가 약한 대신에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초대하면 되잖아. 초대. 초대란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돼요. 뭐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 이거 뭐냐, 이 레드팀이랑 블루팀을 팀을 잘 매칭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 삼 주차에 매칭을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 아니 기껏 힘들게 상대 일 위를 피해 갔더니 얘는 이거 상대가 없으니까 얘는 손가락 빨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초대를 해. 초대하면 내려올 거 아니야. 이게 좀 좋아할 만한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약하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상관없는 문제고, 아무튼 뭐 저거 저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고, 어, 그 다음 사막전 신청하시고 마샬 깔아놓고, 그 다음에 지명수배, 오늘 미사일이죠. 미사일은 미사일은 간단합니다. 얘가 일로 가고요. 여기 빠지고 여기 자리에 마샬 이렇게 오면 되고, 만약에 내가 미사일이 준비가 안 됐어요. 미사일이 대기 없어. 그러면은 이제 비행기면은 여기 마샬, 그 다음에 상대가 아까 비행기였을 거란 말이죠. 상대가 비행기니까 여기 스위프트나 테슬라, 그것도 없으면 킴. 이게 만약에 탱크면은 여기에 디바까지, 이거 자리에 디바까지 가능. 끝이죠. 쉬워요. 지명수배. 그리고 또, 아, 영광의 원정 리셋 됐어요. 수요일까지. 그러니까 요거 꼭 하시고 하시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아니 왜 지원이 한 번도 안 떴나? 아니면 내가 얘기하다가 놓쳤나? 저거 하시고 이제 여기 좋아요 누르시고, 여기도 좋아요 누르시고, 여기는 뭐라 그랬죠? 오 승, 여기는 오 판. 예, 이거 해서 보상을 또 챙기시고, 그럼 뭐 오늘 할 게 더, 아, 뽑기 해야죠. 뽑기. 뽑기를 해야 되는데, 생존자 뽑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선물을 받을 거 받아놓고, 음, 생존자 뽑기만 하면 끝날 것 같아요. 무료 뽑기 하나, 둘, 셋, 끝. 아, 이것도 좀 여기, 여기, 이거, 이것처럼 이거 전환, 어? 백 개 딱 얼마나 좋아. 이게 백 개가 없어. 참 편의성을 너무 신경을 안 쓴다 이거. 어차피 만들 거면 옆에 거 되면은 얘도 당연히 돼야 되는데. 어, 일단은 뭐, 아우, 한 명 세핑이 하나 떴네요. 장교 사만다.
일단 주황색이 많이 떠두면 좋죠. 주황색이 너무 힘들어. 또 세핑이네. 이게 보라색 애들은 이성 이상은 별로 가치가 없고 올리지 말아야 할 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좀 문제인 거죠. 자, 다 깎고 그러면은 아, 오늘 얼음성 좋아요도 하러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자, 생존자 오셔가지고 일단 어우, 과학자, 과학자 좋고요. 변호사가 가장 좋아요. 변호사가 가장 좋고 과학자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일단은 얘네는 부담이 없어서 그냥 팍팍 올려주면 되는데, 어, 저장소 관리자, 관리자 붙은 놈들은 절대 금지입니다. 얘네 수리공도 금지예요. 얘네는 키우면 안 돼요. 그냥 방치예요, 방치. 간호사 올려주고요. 그 다음 수리공 간호사, 자, 광부. 자, 이 상태로 다시 들어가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 위에 탭 있죠. 탭, 탭 이거를 딴 데 갔다 오시면요, 어, 이거 줄 새로 고침 되거든요. 새로 고침 할 거면은 나 여기 위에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시면 돼요. 다른 거 할 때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유알급은 끝났고 에스에스알인데, 어, 제가 이성 이상은 변호사를 제외하고는 이성 이상은 필요가 없다고 얘기했어요. 딱 맥시멈 이성이에요. 더 이상 하기엔 너무 아까워. 음, 없네요. 에스에스알은 거의 뭐 다 된 것 같아요, 솔직히. 어, 이런 떨거지들이 있긴 한데 얘네 안 쓰잖아. 왜냐면 여기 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아유, 변호사를 내가 지원을 아직 덜 받았죠. 덜 받았으면은 변호사를 후딱 바꿔놓을게요. 여기 파견에 있는 빠른 파견을 누르면은 한 방에 바뀌는 장점이 있긴 한데, 어, 이게 좀 불편해요. 얘네는 초록색이 올라와 있긴 한데 이별 이상은 굳이 여기 변호사가 아닌 이상은 얘네까지 투자하기는 아깝습니다. 변호사는 투자할 가치가 있어요. 얘들은 투자할 가치가 있는데 나머지는 없고요. 어, 건설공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굳이 할 필요 없고, 간호사도 필요 없고, 뭐 자원캐는 얘네도 어차피 쓰다가, 예, 얘네도 쓰다가 점점 이 유알로 바꿀 거라서 굳이 손댈 필요가 없어요. 그럼 뭐 딱히 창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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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개 이거는 암적인 존재들이고, 예. 뭐 그러면 일단은 설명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어제 제가 잠깐만요, 몇 번 서버까지 갔더라.
어, 그마? 채집지 늦었네요. 이게 얼음성을 누르면은 좋아요가 이게 시즌별로 요 어디 갔어 건물 요런 거를 누르면은 좋아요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시즌 일은 호박이고 이제 이는 요거고 삼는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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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는 얘입니다. 얘. 이 고양이 요거. 아무튼 이거는 서버를 쫙 확보를 해놓고 여기 즐겨찾기 저장 다 되거든요. 이걸로 들어가가지고 예, 나눠주면 되고, 어제 내가 몇, 시, 몇 가지 했는지 확인 좀 하고 올게요. 어제 제가 칠백육십삼 번까지 했네요. 그러면 오늘 칠백육십사 번을 가서, 자, 여기 남쪽에 있죠. 여기 보시면은 얼음집이 좀 있죠. 어차피 여기 서버 한번 싹 돌리면 되니까 여기 눌러서 이 좋아요 옆에 요 표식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 이 표식이 있어야 좋아요 가속 줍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이렇게 열 번까지 먹을 수 있고요. 요거를 나 혼자 먹지 말고 이제 먹고 나면 여기 이 표식, 요 표식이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죠. 이거를 연맹창에 공유하시고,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